여러분, 정말로 천국이 가치 있는 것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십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모여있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함께 나와서 예배하는 까닭은 또 무엇일까요? 내가 예수를 믿어보겠다고 다짐하고 결정하고 마음속으로 결단을 내린 그 까닭은 뭘까요? 결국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 믿고 이 구원받는 것이 정말 구원받는 게 여러분 가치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구원받는 것이 단순히 지금 이 땅에서의 구원이 아닌 그냥 이 땅을 떠나서 죽은 다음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구원뿐이라면 정말로 천국이 여러분 가치 있습니까? 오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천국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정말로 천국이 우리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지금까지 내가 믿고 있던 이 예수님이란 분이 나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 분이었는지, 그 가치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부여할 수 있을 것인지, 이 가치 부여를 통해서 과연 나는 어떠한 삶을 이 땅에 살아가야만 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천국 복음이 정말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양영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집사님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어, 천구백팔십육 년 국가대표 탁구 선수였습니다. 서울 아시안게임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땄고 천구백팔십칠 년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복식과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에서 현정화 선수와 함께 복식을 이루어서 금메달을 차지한 탁구계의 전설과도 같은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이 양영자 선수가 은퇴 후에 심한 우울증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또 간암으로 투병 중이던 우리 양영자 선수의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인도네시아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합니다. 그녀는 결혼 후에 화려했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 선수 생활을 뒤로 하고 몽골의 선교사로 인생 제이 막을 열어갔습니다. 이 양영자 선수는 선교사로 몽골로 나가기 전에 그동안 모아놨던 모든 재산과 자신이 받았던 국가대표로서 금메달을 획득하면 연금을 받잖아요. 그 연금 받았던 그 모든 돈들을 다 모조리 하나님께 헌금하고 몽골로 떠났다고 합니다. 돌아올 길을 완전히 차단한 채 그저 몽골에서 평생 하나님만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살기로 다짐하고 모든 것을 다 드리고 떠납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삶에 대한 미련을 과감하게 버림으로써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기로 결단했던 한 멋진 국가대표 탁구 선수이자 선교사의 고백입니다. 짐 엘리엇이라는 분을 여러분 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굉장히 유명한 선교사시죠. 이분이 남겼던 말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여러분, 가장 값진 보물을 발견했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었던 양영자 선교사, 짐 엘리엇 선교사, 이 두 분의 선교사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단지 이들이 선교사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내던지고 그냥 떠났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선교사이기 전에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사람의 복음 전도자로서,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가는 그 사람으로서 그들은 살기를 결단했던 것입니다. 값비싼 보물을 발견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왜 이 두 분은 남들과는 다른, 남들이 감히 선택하기 어려운, 결단하기 어려운 그 선택, 그 힘든 결단을 이들은 왜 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 해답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값진 보물을 얻기 위해서는요, 전부를 걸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값진 보물입니다. 이스라엘이 위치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대대로 외적의 침입이 잦았던 그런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아프리카의 맹주였던 애굽과 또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자리 잡았던 수많은 제국들, 그 양대 제국 사이에서 끼어있던 지역이기 때문에 늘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제국은 위쪽으로 진출하려면 이스라엘을 지나가야 됐고요. 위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있는 제국이 아래로 내려가서 애굽을 정복하려면 또 이스라엘을 지나가야 됩니다. 마치 일본이 대륙을 정벌하기 위해서 조선 땅을 지나가기 위해 길을 비켜달라는 그런 얼토당토않는 이유를 댔던 것처럼 끊임없이 강대국들의 틈, 그 틈바귀 속에서 계속해서 외세 침략을 겪었던 나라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래서 값비싼 보물을 가지고 있다가 이것을 전쟁통에 빼앗기지 않으려면 땅속에 묻어두곤 했습니다.
또 보물을 보관해주는 은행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만 아는 공간에 보물을 감추는 일들은 그 당시 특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보물을 묻어둔 사람이 죽거나 타국에 가서 돌아오지 못하게 되면 그 보물은 그대로 땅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러다 밭에서 일하던 사람이 우연히 땅속에 묻어뒀던 보물을 발견합니다. 랍비들의 가르침에 따르면 다른 사람의 밭에서 보-, 발견한 보물을 파내게 되면 그 보물은 발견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그 밭의 소유주가 그 보물의 소유주가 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전통 법이었기 때문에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보물을 다시 땅 속에 묻어두게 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보물이 묻혀있는 이 밭을 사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게 됩니다. 그는 집을 팔고 땅을 팔고 돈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보물이 묻혀져 있는 그 밭을 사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보물이 묻혀있는 그 밭을 사서 그 보물까지도 소유하려고 합니다. 밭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은요, 아마 그 행동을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죠. 모든 것을 걸고서 살 만큼 그 밭이 대단한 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요, 전부를 걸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도박장에서 쓰는 용어 중에 올인이라는 용어가 있죠. 올인, 모든 것을 다 건다는 의미입니다. 승부수죠. 스포츠 세계에도 올인에 대한 그런 용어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번 승리를 내가 반드시 쟁취해야만 할 때 선수들은 모든 것을 겁니다. 보물을 발견한 사람만이 자신의 전부를 겁니다. 그는 전부를 걸어서 그 밭을 사고야 말겠다는 그 집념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걸어서 그 보물을 쟁취하는 것. 근데 그 전에 보물이 숨겨져 있는 밭을 먼저 사는 것이 먼저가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진주 장사는 좋은 보석인 진주를 구하기 위해 안 가는 곳이 없을 정도로 모든 바다를 다 뒤집니다. 여러분, 진주 장사는 충분히 먹고 살 만한 돈도 있고 고가의 진주와 보물들이 많이 가지고 있지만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는 더 좋은 진주를 얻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값진 진주를 발견한 진주장사는 일사천리로 일을 진행을 하게 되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자신이 발견한 그 값진 진주를 구입할 비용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발견한 진주가 지금까지 보았던 그 어떤 진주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진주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멕시코의 원시 부족 중에 타라후마라라는 그런 부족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슴이 달리는 속도가 평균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죠. 근데 인간이 아무리 빨리 달려도요, 사람이 달리는 평균 속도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슴은 칠십에서 팔십, 사람이 이십에서 삼십이라면 이 사람이 사슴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 멕시코의 원시 부족에 타라후마라라는 그런 부족이 있는데, 이 타라후마라는 타고난 신체 조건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오직 이 사슴 사냥을 하기 위해서 달리는 방법만을 사용합니다. 어찌 보면 되게 무모해 보이지요. 무모해 보이는 이 달리기를 사용해서 그들은 사람, 그 사슴을 사냥합니다. 사슴이 달아나 버리면 그 사슴의 흔적을 보고 끝까지 추적을 해서 발굽이 닳아 지쳐 쓰러진 사슴을 사냥해 옵니다. 이들의 무기는 창도 아니고 활도 아니고 잡고야 말겠다는 집념입니다. 열정의 기름 붓기라는 아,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에서 이제 발췌를 해왔는데요. 이 뒷부분에 있는 슬라이드, 맨 마지막 슬라이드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오늘 청년 주일이니까 청년들에게 주고 싶은, 나누고 싶은 그런 문구였습니다. 이 타라후마라의 부족의 신발이 이 실제 신발입니다. 타라후마라 부족의 실제 신발인데, 이들이 집념을 가지고 사슴 사냥에 성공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집념이 있다면 적어도 여러분들은 이 타라후마라 부족보다는 좋은 신발을 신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조건 하나를 가지고, 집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잘 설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집념을 가지고 끝까지 사슴을 추적하는 그런 이 타라후마라 부족처럼 내 전부를 건다는 것은 내 모든 집념을 다 쏟아붓는 것입니다. 전부가 아니면 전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알고 달리는 사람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진주장사는 극히 값진 진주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라도 얻고 싶은 그런 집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그럼 돼지는 진주가 귀한 보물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진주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진주를 발로 밟고 그것을 준 사람을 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것을 가치 없다고 생각하면 발로 밟고 사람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진주 장사는 값진 진주를 찾기 위해 재산뿐 아니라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는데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이 값진 보물일까요? 값진 보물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은 다릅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이 가장 값진 보물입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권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권력이 값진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는 삶이야말로 가장 값진 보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가 값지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얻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노력을, 땀 흘리는 수고 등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이 값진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얻은 값진 보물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생명으로 이끌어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인 만족도가 아무리 올라간다 할지라도 영적인 만족까지 다 채워줄 수 없다면 우리의 삶은 스스로 무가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써왔던 그것을 얻은 다음에 정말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나에게 찾아오지만 그 기쁨이 영원한 기쁨인가요? 무언가를 잡았다고 생각했을 때 그 잡았던 그것이 여러분들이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 무엇입니까? 우리가 유한한 가치를 바라보고 있으니 우리는 유한한 기쁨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이 세상에 채워줄 수 없는 그 무언가, 영적인 그 무언가, 영원한 그 무언가를 얻기 위해 우리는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을 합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는 유한한 가치 속에서만 우리의 생각들을 움직인다면 결국 우리는 유한한 만족밖에 얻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에 오른 다윗이 모든 부와 명예와 권력을 다 가졌습니다. 그러나 밧세바라는 한 여인과의 간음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하고 그를 끊임없는 나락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랬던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우리아라는 자신의 휘하한 장군을 죽이고 그의 아내를 뺏어서 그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했던, 다른 남자의 아내를 빼앗았던, 그를 그 여자를 통해서 만족감을 얻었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 책망하시자마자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가진 권력과 부와 명예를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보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왕이 됐으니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다윗이 발견한 가장 값진 보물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이 다윗으로 하여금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육체의 만족에 머물지 않고 영적인 만족을 얻기 위해 그는 살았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의 모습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는 유한한 기쁨, 우리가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닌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기쁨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사람, 그것이 바로 천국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관심은 천국에 있습니다. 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천국의 전부를 걸지 않으면 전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원의 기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어지는 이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은 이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사람에게만 허락이 됩니다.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하지만 그물에 걸린 모든 물고기를 다 가져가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하고 나누는 때가 옵니다. 좋은 물고기는 그릇에 담겨지겠지만 못된 물고기는 버려질 것입니다. 세상에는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는데 한 하늘 아래 햇빛과 비를 함께 받으며 삽니다. 모두 똑같은 대우를 받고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끝이 오면 의인과 악인은 분명히 나뉘어지게 됩니다. 의인은 천국에 들어가지만 악인은 풀무불에 던져져 고통 속에 후회하며 이를 갈게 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됩니다. 천국을 얻는데 우리는 전부를 걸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전부를 걸지 않으면 여러분의 인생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의인과 악인이 가는 곳은 너무나 다르지만 조금 다른 곳이 아니라 너무나 다른 곳입니다. 조금 차이나는 대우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이 일컬어지는 차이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실제로 천국은, 아니 그 성경에는요, 지옥이라는 단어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을 통해서 우리는 지옥에 대한 이미지와 어, 어느 정도의 형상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에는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천국과 지옥이라고 묘사되어 있는 그 두의 차이를 명확하게 묘사해주고 있는데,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이 윗부분이고 이십오 절 말씀이 아랫부분입니다. 그럼 부자가 지옥이라고 묘사되어 있는 그곳에 떨어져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문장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묘사를 하고 있지만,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이 거지 나사로는요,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땅을 살 때요, 거지 나사로가 부자 집 앞에서 구걸을 하지만 부자는 거지 나사로를 무시합니다. 내팽개치지요. 절대로 그에게 선의를 베풀지 않습니다. 호의를 베풀지 않았던 어려웠던 이웃에게, 나보다 어려운 이웃에게 사랑과 관심을 베풀지 않았던 부자는 지옥이라고 묘사되어 있는 곳에 떨어져 고통을 당하고 있고, 고통을 당하던 그 거지 나사로는 이제 아브라함 품에 안겨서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의 모든 것을 거는 사람만이 전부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전부를 얻지 못하면 전부를 잃어버린 것과 똑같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값비싼 보물을 발견한 사람이나 값진 진주를 발견한 장사꾼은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샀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전부를 걸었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구원 얻은 사람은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천국을 얻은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천국을 향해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달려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심판의 날에 의인과 악인이 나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천국의 엄청난 가치를 깨달은 사람은 과감한 결단과 희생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천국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만이 그동안 자신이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팔고 천국의 절대적인 가치와 바꿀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천국이라는 절대적 가치를, 값비싼 보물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팔고 모든 것을 이제는 내던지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소유하는 구원받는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걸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건다는 것은요, 이제 내 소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을 소유했을 때 우리는 단순히 그냥 천국이 어떤 개념인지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무엇인지 알았다면 그것을 누리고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발견한 보호와 어떤 보석과 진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팔았다는 것은요, 이 결정에는 희생과 포기라는 개념이 담겨져 있습니다. 수많은 관심거리가 우리에게 가치로 다가오는 우리 시대를 살아갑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열한 시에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어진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에게는요, 이 시간에 여기 앉아있는 것이 별로 무가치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여기 안 오는 겁니다. 그러나 어떠한 것도 하나님 나라와 이 천국과 비교할 수 없음을 하나님은 뭐로 비유하십니까? 오늘 주님이 천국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요, 값비싼 보석, 진주. 이 보석이 밭에 숨겨져 있고 진주가 숨겨져 있다. 여러분, 값비싼 보석과 진주로 비유할 정도로 천국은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 천, 이 좋은 천국을, 이 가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나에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한 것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걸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참된 가치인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세상의 정욕과 이 땅의 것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의 기쁨은 우리가 단순히 천국과 비교할 대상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만 보이고 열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천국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단순히 제가 이 앞에서 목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해주는 그 천국 말고요. 여러분 생각하는 천국은 뭡니까? 여러분 생각하는 천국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천국은 여러분에게 만족감을 주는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만족을 주는 건 뭡니까? 정말로 하나님 나라입니까? 정말로 하나님 한 분만이 여러분에게 만족감을 주십니까? 만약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 내 안에 여전히 가득해 있는 세상적인 욕망과 세속적인 문화들이 가득 채워져 있지 않은지 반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세상의 여러 가지 문화를 우리가 즐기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문화를 멀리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것이 가치 있는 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비중을 우리가 따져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음료수를 뽑아 먹기 위해서 자판기 앞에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판기 앞에 천 원짜리 음료수가 쫙 있는데 콜라도 있고 사이다 있고 마-, 마운틴도 뭐 굉장히 많은 것이 있겠죠. 근데 그 중에 저는 항상 마운틴 듀를 먹습니다. 왜요? 콜라 있고 사이다, 사이다도 있지만 어제는 사이다가 먹고 싶었어요. 어, 이렇게 많은 음료수가 있지만 내가 먹고 싶은 걸, 나의 가장 만족을 주는 것을 우리는 픽, 선택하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세상에 많은 문화들이 있지만 그 수많은 문화를 우리가 내가 함께 즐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행위하고 영유할 수 있지만 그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최고의 만족과 가치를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이것이 바로 천국에 대한 개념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안에 바로 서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주인 되는 인생을 살기만 한다면, 그래도 하나님이 먼저다. 그래도 하나님이 나의 모든 순위 가운데 가장 최우선순위에 있다라는 것이 인정되기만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천국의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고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내가 끊어내야 할 것들, 여기서 끊어낼 것은요, 하나님보다 먼저 생각했던 것들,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올려놓았던 것들을 말합니다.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이제 멀리해야 될 것을 멀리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 본문 밑에 있는 말씀인데요. 본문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천국에 대한 개념, 천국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깨달은, 깨달았느냐라고 묻지 않습니까? 깨달았습니까? 여러분, 천국이 뭔지 아셨습니까?
천국이 뭔지 알았다면 천국이 무엇인지 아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한 제자들은 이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온 세상에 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천국에 대한 비밀을, 천국에 대한 지식을 내 곳간 안에만 가두어 놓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예언한 옛 것이며 예수님이 성취하신 새 것인 복음을 세상에 더욱 알릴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의 시대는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복음을 싫어하고 복음을 멀리하고 복음을 부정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시대가 그리할수록 우리는 더 복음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자가 이 땅에서 할 것은 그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생텍쥐페리라는 유명한 문호가 쓴 어린 왕자예요. 거기에서 저한테 가장 울림으로 다가왔던 것은 이 문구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무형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이 무형의 가치가 여러분에게 유한한 기쁨으로 다가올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